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성령의 강한 임재가 여러분 위에 이 강다리에 와 있습니다. 영적 기류가 이곳으로 몰려와 있습니다. 영적 바람이 이곳으로 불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무너져 있는 성전, 마음의 성전, 그리고 무너져 있는 여러분의 가정, 무너져 있는 우리 자녀들, 무너져 있는 우리 사회, 무너져 있는 우리 대한민국, 정말로 우리 정치, 우리 국가를 여러분과 제가 영적 기류의 바람을 바꿔서 하나님이 역사를 바꾸는 놀라운 기도의 용사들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요, 천사가 양쪽에 대동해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동아줄을 여러분 다 쥐어주셨어요. 그걸 꼭 붙드시고 다른 사람하고 얘기 나눌 시간 없어요. 더 깊이 들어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반드시 이번 성회에 놀라운 역사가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히도 부족한 자를 이 강단에 세워주시고 주의 성령에 감동하셔서 우리 민족, 우리 국가의 동족상잔의 비극 속에 있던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의 정말로 전쟁의 상처의 흔적을 기억하며 하나님 이 밤에 마음을 모아 힘을 다해서 예배와 찬송과 기도와 특송으로 워십으로 그리고 봉사와 수고로 하나님의 성전을 사수하며 세우신 담임 목사님은 성산에 올라가 금식하고 기도하는 소원들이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다 묶어 올려드렸습니다. 주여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지체치 마시고 행하여 주시는 밤 되게 하소서. 하나님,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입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오늘 약한 저희들에게 힘을 도와주시고 무능한 저희들에게 능력을 도와여 주시고 가난하고 약한 저들에게 부여가 되어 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 낙심과 절망 속에 있는 저들에게 불안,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셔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 속에 붙잡혔사오니 하나님, 이번 성회를 통하여 놀라운 기적과 역사와 응답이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들의 정성 어린 귀한 예물 주 앞에 봉헌해 올려드렸사오니 주여 받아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물질의 풍요 속에서 허탄하고 허망하고 사치와 낭비와 거짓과 이선에 물질 사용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나라 선교하며 확장하며 복음을 위해서 심어지는 예물 속에 자자손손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통로가 열려질 수 있도록 형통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세계로 교회 기도원에 하나님 아버지 함께 모여 예배하는 주의 성도들과 주의 권속들과 주의 종들과 우리 지구촌 예수 선교의 아버지 하나님의 단체회와 그리고 우리 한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역사의 기류를 바꿀 수 있는 영적인 믿음의 용사들로 성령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는 기도의 축복자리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